여기까지 무사히 찾아오셔서 다행이에요. 겉보기엔 평화롭고 아름다워 보이는 곳이긴 하지만 흑룡교 성소로 이어지는 곳이니만큼 흑룡교의 감시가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흑룡교 중에서도 최정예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와 일면식도 없는 자들이 대부분입니다. 우선은 이 앞에 있는 경비들을 무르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비켜라! 명령이다!
황후마마께서 아무도 들이지 말라 하셨습니다. 대장군님이십니다.
상관에 대한 불복은 죽음이다. 잊었나?
잊지 않았습니다. 비켜드려라.
이제 출발하시죠.
이 녀석 제법 하는데.
사부님, 이제 돌아가나요? 류가 이 끝에 있는 제단에서 용맥을 열면 탈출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럼 우린 모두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건가요? 번양의 말처럼 저희도 여기 남아 사부님을 도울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 하지만 사부님께 짐이 되어드리고 싶진 않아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네, 용맥을 열어 탈출하게 되면 사부님이 오실 때까지 제가 다른 아이들을 잘 살피고 있을게요. 이제 출발해요, 사부님.
누구도 운에 거역할 수 없다.
마지막이다. 덤벼라!
엄청난 녀석이다.
애성.
정말 흑룡 도래!
받아라!
고작 이 정도냐?
너희들 실력이 많이 늘었구나.
형편없군! 형편없군!
마지막이다. 받아라! 사부님, 괜찮으세요? 마지막까지 독수를 쓰다니 비열한 녀석들이로군요. 사부님의 내공으로 독기운쯤이야 쉽게 몰아낼 수 있을 테지만 방금 전 저자의 독은 범상치 않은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도 저희들 걱정만 하시다니 지금은 사부님 몸을 생각해야 할 때예요. 다른 아이들은 모두 무사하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그동안 못했던 제자 노릇을 오늘에야 제대로 하는 것 같네요. 사부님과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럼 사부님, 조금 힘드시겠지만 이 앞이 성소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주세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여기가 바로 성소입니다. 여기가 바로 성소입니다. 무척 아름다운 곳이네요. 저 앞에 보이는 곳이 바로 용맥을 열 수 있는 제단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저 제단에 내공을 주입시키면 대용맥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사부님은 제단으로 가서 용맥을 열어주세요. 저는 아이들과 함께 혹시 또 다른 흑룡교는 없는지 둘러보고 있을게요. 앞서 관문을 지나오며 흑룡교도들을 쓰러뜨리긴 했지만 아직 남은 흑룡교도들이 더 있을지 모르니까요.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이제 정말 도착한 건가? 이제 도착한 거예요? 가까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머네. 그래도 무일봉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면 신나요. 그런데 정말 사부만, 아니, 사부님만 여기 남을 거예요? 치, 기억력도 좋아. 걱정 말라고요. 그런데 뭐였지? 빨래랑 만두 빚기랑 그 또... 그래도 친친이 빚은 만두가 더 맛있을 텐데. 나중에 맛없다고 뭐라고 하기 없게요. 자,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빨리 처리하고 와요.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중에 무일봉 가면 얘기해 줄게요. 그럼 이따가 봐요. 모두 이쪽으로 가자.
서연아, 우리도 가자.
자네 무사했군. 천명궁에 일이 벌어졌다는 서신 받았네. 너무 놀라 즉시 달려왔는데 무사해 보이니 천만다행일세. 자네 부탁대로 하도에게도 알리지 않고 몰래 넘어왔다네. 내가 여기 와 있다는 사실은 자네 외에는 아무도 모를 거야. 어쩐 일이냐니. 자네가 서신에 쓰지 않았나? 축시 신해원의 대용맥을 열어줄 테니 그것을 타고 넘어오라고. 이상한 일이군. 분명 자네가 보낸 전서구에 글이 쓰여 있었는데. 승아는 자네와 함께 천명궁에서 임무 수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네만 자네의 서신은 전서구를 통해 왔다네. 의아하군. 그렇다면 누군가 중간에서 서신을 바꿔치기라도 했단 말인가?
아,
류 오빠는 언제 오는 거지?
금방 온댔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자.
응.
어, 어, 류 오빠! 어, 류 오빠?
네 말 맞다나 참으로 어리석은 아이들이로구나.
말도 안 돼. 류 오빠, 아니지? 아니지?
원아야! 너 이게 무슨 짓이야!
제자의 목숨이 아깝지 않은 모양이군요. 사부님.
자네, 갑자기 무슨 일인가?
이제야 슬슬 효과가 나타나는 것 같네요. 끌고 가라.
사부님, 정신 차리세요, 사부님!
자리는 좀 편안하신지요, 풍황제 폐하.
당신은 악태후!
바람이 구름에 머리를 조아리다. 참으로 듣기 좋은 구절 아닙니까?
그 시에 바람이 구름을 몰아낸다라는 구절은 없었소?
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
바람께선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되시나 봅니다. 아무래도 그곳에 좀 더 갇혀 계심이 좋을 듯 싶군요.
오늘 일을 단단히 후회하게 될 것이오.
<laughs> 두고 보면 알게 되겠지요.
감히 누구도 여기가 우리 타협할 수 없다.
괜찮나? 문을 열겠네. 괜찮나? 풍국의 사신이 붙잡혀 청귀옥에 갇혀있다는 소식을 접해 부하들과 함께 몰래 잠입했다네. 아닐세. 오히려 고마워해야 할 건 이쪽이야. 운국이 썩어가고 있다는 건 알았지만 결정적인 증거를 잡지 못해 방관하고만 있던 게 사실이네. 허나 자네를 만나고 실체가 속속 드러나면서 반성하게 됐네. 이제는 진실과 마주하고 썩은 곳을 도려내야 할 때야.
네.
네.
자네, 괜찮은가?
괜찮은가? 갑자기 그리 쓰러져 얼마나 놀랐는지 모르네. 상심이 크겠군. 자네의 슬픔을 차마 헤아릴 수 없으니 어설픈 위로는 오히려 독이 될 터. 지금으로서는 남은 제자들을 생각해 힘을 내라는 말밖에 해줄 수 없을 것 같네. 나 또한 절대 운에 굴하지 않을 테니 마음 단단히 먹게.